안녕하세요, 물고기 장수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구일 오늘의 판매 생선 소개시켜 드릴게요. 오늘은 모든 생선을 도매가로 보내드립니다. 도매 가격으로 보내드리고 어, 그만큼 저렴하게 보내드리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바라조기와 그리고 풀치, 갑오징어, 그리고 삼단병어, 그리고 파갈치, 대파갈치 준비했습니다. 어, 파갈치 대사이즈인데요. 먼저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. 정말 오랜만에 준비했어요. 한 상자밖에 오늘 준비를 못했고요. 한 상자에 저희가 삼십오만 원, 반 상자에 십팔만 원씩 보내드려요. 어, 사이즈는 사지 반에서 사지 정도, 그리고 뭐 아래쪽에도 뭐 잔 것도 삼지 정도, 삼지 반 정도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. 사이즈가 너무 커졌기 때문에 어, 마리수는 좀 줄어들었을 것 같은데 지금 뭐 확인을 해보지 않아서 마리수는 대략 뭐 한 십칠 마리, 반 상자에 한 십칠 마리 정도 될 것 같아요. 보통 그렇게 나오거든요. 어, 지금 한번 또 나중에 담으면서 확인을 해야 되겠지만은 반상자가 한 십칠 마리 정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입니다. 한 상자 하면 뭐 삼십사 마리, 삼십오 마리 내외 같고요. 어, 선도는 너무 좋아요. 다만 이렇게 배가 터진 것들이라서 파갈치라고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받아보셨을 때 배가 많이 터져서 냄새가 날 수 있으니까 그 좀, 어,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삼 단 병어입니다. 삼 단 병어는 이렇게 세 줄로 깔려 있다 갖고 삼 단 병어라고 하고요. 어, 횟감이나, 어, 조림, 구이로 다 쓰실 수 있어요. 사이즈가 이렇게 손바닥만 합니다. 딱 적당하죠. 어, 더 큰 것들은 구이나 조림은 좋은데 횟감이 좀 아쉽고, 어, 더 작은 것들은 횟감은 좋은데 조림이나 구이가 아쉬워요. 그래서 딱 적당한 사이즈, 어, 여러 가지로 쓰실 수 있, 있도록 이렇게 준비했고요. 한 상자가 오늘 이십만 원, 반 상자가 십, 십만 오천 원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. 아주 싱싱한 병어로 준비했고요. 어, 지금 보시면은, 어, 눈동자가 아주 초롱초롱합니다. 살아있는 것 같아요. 어, 삼 단 병어 이렇게 준비했고요. 다음 먼저 바라조기 한번 보여드릴게요. 바라조기 오늘 사이즈가 너무 좋네요. 이제 자를 한번 재, 대갖고 한번 보여드릴게요. 윗덮개는 뭐 윗덮개 큰 거 다 아시죠? 지금 이십삼 센티미터, 이십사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는데 거의 뭐 백 미조기, 백이십 미조기 사이즈입니다. 한 상자에 백이십 마리씩 들어있는 큰 사이즈 다들 아실 거예요. 그 정도 사이즈고, 어, 근데 그렇게 많진 않아요. 그런 마리수가 많진 않고 한 뭐 열대 마리에서 스무 마리 정도 어, 안 될 것 같은데 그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평균적으로는 이렇게 십팔, 십구 센티미터, 뭐 십팔 센티미터 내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먼저 말씀드리면은 이제 사람도 키 잴 때 머리 끝에서 꼬리, 어, 발바닥 끝까지 잽니다. 그죠? 어, 생선은 머리 끝에서 꼬리 끝까지 잽니다. 그렇게 했을 때, 어, 십팔 센티미터 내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아래쪽에도 사이즈가 꽤 괜찮네요. 선도 좋은 안강망 조기로 준비했고요. 다음은 풀치입니다. 풀치. 풀치 저희가 계속 준비하는데 풀치 오늘도 사이즈가 꽤 좋네요.
풀치도 오늘 사이즈가 좋고, 음, 가격도 계속 오늘 좀 많이 저렴하게 드리기 때문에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렇게 뭐 이 지 반에서 이 지 정도 나올 것 같아요. 사이즈가 너무 좋네요. 어, 사이즈도 좋고 이렇게 싱싱한 걸로 해야지 뭐 김장을 담그든 젓갈을 하시든 뭐 졸여 드시든 무조건 맛있습니다. 어, 싱싱한 걸로 해야지만 그렇게 좋고요. 어, 지금 보시면 선도 너무 좋죠. 선도 너무 좋아요. 어, 다만 오늘 또 이렇게 좀 싸게 드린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오늘 이 가격에 다시 만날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. 다음은 갑오징어입니다. 갑오징어. 갑오징어도 오늘 다 할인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위에 한 십오 마리 정도는 삼십 미 사이즈 어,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위에 거만 드리면 당연히 안 되겠죠. 어, 한 상자를 하시면 위에 거 작은 거, 뭐 위에 거, 밑에 거, 아래 거 다 섞입니다. 이렇게 섞이면은 아래쪽엔 조금 작은 것들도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. 어, 가격은 저희가 최소한, 최대한 줄여서, 최대한 줄여서 이렇게, 어, 보내드리고요. 가격은 한 상자에 십칠만 오천 원, 반 상자에 구만 원씩 이렇게 보내드립니다. 선도 너무 좋고요. 어, 저도 뭐 어제 조금 이렇게 남겨서 저도 먹었는데, 반상자 저 뭐 제 자체적으로 구매를 했어요. 제가 먹었어요. 반상자는 이제 어 그랬더니 아, 너무 맛있어요. 너무 맛있고, 어 지금 받아보시면 너무 싱싱한 갑오징어들을 어 이렇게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 조기, 갈치, 병어, 갑오징어까지 오늘 목포에 나오는 어 유명한 생선들은 저희가 다 준비했습니다. 계속해서 이제 뭐 좋은 상품 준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